함수를 매개 변수로 사용하는 거, 이제 이런 거 하려면 여러분들이 함수의 자료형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되고요. 자, inches to feet이라는 이 함수는 보면 매개 float형을 하나 받아서 return이 float형으로 지금 되고 있는 건데 inches에다가 이렇게 해서 feet로 바꾸는 공식에 의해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C 여기 지금 Swift 언어에서는요, 이렇게 함수를 자료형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에 나오지만 1급 객체라고 얘기해요. 혹은 1급 first class citizen 이렇게 부르는데 함수를 이렇게 자료형처럼 to feet에다가 저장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원래 inches to feet이라는 함수를 호출할 때는 inches 콜론하고 10을 넣어줘야지 되죠. 근데 여기 지금 to feet이라는 애다 저장을 해 놓으면 그 to feet으로 호출할 때는 여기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10을 넣어주면 똑같이 결과가 이렇게 호출하거나 이렇게 하고 호출하거나 두 개가 똑같은 결과를 갖는다고 얘기했고요. 자, 함수에 여기 지금 데이터 타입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된다고 얘기했었죠. 매개 변수형, return형 이런 식으로 된다고 얘기했고요. Integer와 double형을 매개 변수로 받아서 string형을 return하는 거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add to integer 이 함수의 자료는 어떻게 되겠어요? 괄호 열고 integer 컴마 integer 괄호 닫고 화살표 integer 뭐 이런 식이 이제 함수의 자료형이 될 거고요. 자, 이걸 조금 복잡하게 지금 해보면 inches to feet이라는 애가 있고 inches to yard가 있습니다. 똑같은데 이제 곱하기만 지금 다른 거고요. 그 다음에 inches to feet은 to feet에다 넣어놓고 이렇게 이제 변수처럼 저장할 수 있다 그랬죠. inches to yard는 또 to yard에다가 넣어놓고요. 여기 output conversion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이 함수는 매개 변수가 이제 두 개인데 컴마로 뒤에 거는 float형의 value예요. float형의 value니까 여기다 값을 넘겨주는데 신기하게 첫 번째 것은 여기 보니까 integer, float, string 이런 게 아니고 괄호 열고 float, 화살표 float이네요. 자, 그러니까 첫 번째 인자에다가 어떤 함수를 넣어주겠다는 거예요. convert function이라는 여기에다는 함수 이런 자료형. 그러니까 이런 자료형은 얘랑 얘 두 개가 해당하는 거죠. 이런 애들을 여기다 넣겠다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기능은 이 convert func에 들어오는 애에다가 여기 들어오는 그 함수 이름에다가 이 float형으로 들어오는 value를 넣어주겠다는 거고 결과를 여기서 프린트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함수를 매개 변수로 쓸 수가 있어요. 함수 안에서 함수를 또 매개 변수로 쓸 수가 있고, 자, 호출하는 거 보겠습니다. 여기 output conversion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to yard나 to feet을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to yard나 to feet을 넣을 수 있는 얘네들이 보면 자료형이 이거잖아요. 자료형이 이거니까 둘 중에 하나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value로 이제 float형으로 해서 값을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자, 실제로 이렇게 호출하게 되면 지금 이제 to yard가 지금 여기 들어가겠죠. to yard. 그 다음 가로 열고 요 값이 10이 여기를 들어갈 테니까 실제로는 to yard니까 inches to yard 함수가 호출이 되는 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10이 들어가서 여기 계산된 결과가 나올 테고요. 마찬가지로 to feet도 inches to feet 함수가 호출되는 결과를 갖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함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함수 이름을 넣어주냐에 따라서, 어떤 함수 이름을 넣어주냐에 따라서 이제 두 개의 다른 함수가 실행이 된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매개 변수에다가 함수를 넣어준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얘는 decide function이라는 이 함수는 처음에 bool형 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이제 return형을 쓰게 되어 있는데 return형이 특이하게 또 이렇게 함수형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종류의 매개 변수가 float이고 return형이 float인 이런 함수들을 return 한다는 거고, 실제로 보면 이 feet이 참이면 return to feet 아니면 to yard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런 함수가 이제 자료형이 이러는 거죠. 그래서 함수를 매개 변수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함수를 어떤 변수처럼 대입할 수도 있고 변수로 저장할 수 있고 변수에 저장할 수 있고 매개 변수로 전달할 수도 있고 이렇게 리턴 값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이제 만족하는 그런 함수를 1급 객체 first class object 또는 1급 시민 first class citizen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을 모르면 굉장히 소스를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자, 이것도 이제 타입을 해보면 뭐 이렇게 좀 복잡하게 타입이 나올 겁니다.